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수업 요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막 문제풀이나 이쪽이 아니라 아이가 지금 숙제하고 있는 거에서 보면은 새로운 단어들을 추가를 하고 그거를 계속해서 보존하고 사용할 수 있는 형태로 가져가기 위해서 스스로 이제 Anki에다가 집어넣는 과정을 하고 있는데요. 거기에서 뭔가 좀 잘못하고 있다고 판단되어지는 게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 정확한 설명이 안 되고 그리고 또 납득이 안 되면은 말을 해도 어차피 다시 원래대로 돌아갈 것 같아서 거기에 대한 납득을 시키는데 시간을 좀 썼고요. 그 다음에 그거를 정확히 내가 아이 입장에서 뭘 어떻게 하면 될까라는 생각을 해서 일단 프로토콜을 만들었거든요. 이런 거예요. 모르는 단어를 발견 시에 이를 GPT에서 검색한다고 했습니다. 왜냐면은 전자사전이 예를 들어 다음 사전, 네이버 사전 이런 것들이 너무 오염이 많이 됐어요. 제가 볼 때. 이게 왜 그러냐면은 그 단어를 찾아보면 그 단어에 가장 적절한 그런 쓰임을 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막 별로 쓰지도 않는 그런 마이너한 부분의 의미를 갖다가 막 첫 번째 항목에다 담아놓는 경우도 많이 있고, 그리고 또 아이들이 차라리 모르면은 착각이나 안 할 만한 그런 걸 놔두니까 저도 아이들이 스스로 공부하는 쪽을 약간 유도해서 그걸 첨삭을 해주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전자사전을 쓸 때 그 폐해가 너무 커요. 제가 볼 때. 그래서 GPT를 전자사전 삼으라고 저는 얘기를 하거든요. 왜냐면 GPT는 그걸 그냥 단어를 물어보면 답만 알려주는 게 아니라 그 맥락을 같이 주기 때문에 아이들이 그걸 배울 때 왜 이게 이렇게 되는 건지에 대한 이해가 같이 딸려와요. 그래서 GPT를 쓰라고 말을 하는 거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설명을 써놨고 이거 전부 다 아이한테 보내준 거예요. 아까 같이 만들어서. 그 다음에 GPT에서 해당 단어의 파생 형태를 물어봐야 돼요. 왜냐면은 suffix라고 예를 들어 뭐 ness가 있거나 내지는 tive가 있거나 내지는 null, al, nal 뭐 이런 게 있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뒤에 이제 접미사가 덕지덕지 붙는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아이들이 공부를 할 때 예를 들어서 그냥 원래 가장 간단한 숏폼이 eat예요. 숏폼은 아니고 그냥 원래 형태가 eat라는 먹다, 무엇을 먹다라는 타동사 형태인데 뭐 eatable이나 내지는 글쎄요, eating이나 ate, eaten 이런 게 나왔어요. 그러면은 이 전에 지식을 미리 갖고 있는 아이라면은 그 다음 걸 배우면 아, 그렇구나, 이거랑 이렇게 연동돼서 이렇게 이렇게 작동하는구나 하고 작동 원리라든지 원래 원형이 무엇인지에 대한 이해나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다 이어져요. 그리고 모든 것들이 배우는 것들이 서로 링크가 걸릴수록 더 망각이 힘들어지고 기억은 쉬워지거든요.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냥 단어만 대충 외우려고 하면은 힘들어요. 잊고 공부해야 되는 걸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지쳐요. 그 안에서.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안 잊게 더 잘 기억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프로토콜을 잡아줬습니다.
그 다음 그중 내게 이득이라고 판단되는 문장들, 이렇게 해서 이제 한국어 문장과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해석까지 전부 다 표로 뽑아본 다음에 그 중에 내가 납득할 수 있는 문장을 Anki에 담고 기억해라 라고 한 거예요. 단어만 알면은, 단어만 공부한 사람은 뭐 때문에 그렇게 한 거냐면은 시험에서 나중에 영어 지문이 나왔을 때 그걸 보고 나 이거 한국어로 뭔지 알아 라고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건데, 예를 들어 그 한국어 단어를 주고 영어로 만들어봐 뭐야 하면은 몰라요. 그게 태반이에요, 진짜로. 그런 경우가. 그리고 심지어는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그 단어 가지고 영작해봐. 못해요. 절대 못해요. 영어 실력이 있어도 못해요, 이거는. 왜냐면 영어는 한국어 다르게 뭐뭐 뭐 농구한다, 밥한다, 빨래한다, 설거지한다, 한다, 한다, 한다 이런 동사를 하나만 가지고 쓰는 게 아니라 모든 명사마다 동사가 다 달라요. 거의, 거의는 아니고 많이 그래요. 그래서 명사 공부할 때도 마찬가지고 동사 공부할 때도 마찬가지고 문장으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영어는 그렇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중에서 본인이 납득할 수 있는 거를 문장화 시켜서 기억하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 프로토콜을 잡아주고 수업 진행은 또 따로 이렇게 했습니다. 이런저런 얘기도 해보고요. 오늘은 별로 그렇게 굉장히 많은 뭐 지식적인 걸 주진 않았어요. 다만 구조적으로 어떤 프로토콜을 가지고 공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해를 도왔습니다.